평균적인 거 얘기를 할게요. 이물질 빼고 염증을 가라앉힙니다. 그리고 한두 달 후에 볼 거예요. 그리고 구축이 된 상태나 이런 거에 따라서 수술 방법을 정할 거예요. 그때. 안녕하세요, 성형학개론입니다. 답변 서비스 하나 갈 건데요. 제거 후에 재수술은 언제부터 가능할까요? 라는 질문이에요. 아마 실리콘 제거 말씀하신 것 같죠? 앞뒤 다 자르고 너무 짧습니다. 정보. 왜 제거를 해야 되는지. 일단은 제일 가능성 높은 거, 염증이라고 얘기를 합니다. 어쨌거나 보형물에 염증 감염이 됐다라고 하면은 약이 도움이 될 수도 있지만 결과적으로 치료는 보형물의 제거입니다. 자, 그래서 감염 때문에 보형물을 제거했다. 그럼 언제부터 가능할까요? 라고 말씀하셨는데, 이게 사실은 어 선생님 이제 염증인데 이거 바로 빼고 새 거로 바꿔주시면 안 돼요? 이런 분들도 있어요. 근데 그게 감염이 어떤 상태냐에 따라서 좀 다른 건데, 우리가 볼 때 진짜 고름이 나고 부어있고 빨갛고 그러니까 액티브한 감염이라고 하면은 보형물을 바로 넣는 거는 굉장히 걱정이 됩니다. 그래서 제거하면 또 금방 가라앉아요, 대부분. 문제는 이제 이물질이 더 있다든지 이러면 우리 계산과 달라지기 때문에 환자와 의사가 둘 다 고생할 수도 있겠지만, 자, 그래서 빼면은 분명히 가라앉는데 사정에 따라서는요, 뭐 몇 주일만 돼도 어, 좀 많이 깨끗해졌네 라는 경우가 되긴 해요. 근데 저는 보통 이렇게 얘기합니다. 지금 재수술이 언제부터 가능할 거라고 했는데, 보통 그 의사마다 성향이 다르고 스타일이 다르기 때문에 딱 잘라서 일괄 육 개월이라고 하신 분들도 있을 거고, 더 넉넉하게 일 년이라고 하신 분들도 있을 거고, 아니면 더 빨리 하자는 분도 있을 거고, 이거는 어느 선생님이 맞냐라는 제가 말씀드릴 수 없고 그럴 필요도 없어요. 제가 설명드리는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이물질은 일단 빼야 된다고 봐요. 지금 당장 수술 못하는 조건이라고 할 때. 그러면요, 저는 보통 빼고 나면 그것도 수술이니까 어, 안에 드레싱도 해야 되고 이제 실밥도 몇 간단히 빼야 된단 말이에요. 그러고 나서 한 한두 달 있다 보자고 합니다. 그럼 어떻게 되냐, 염증은 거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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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가라앉아서 와요. 근데 상처는 아직 완전히 가라앉지 않은 상태가 될 거예요. 자, 그럼 이제부터 한두 달째인데 피부 색깔이나 이런 거 보고 상태 보거든요. 여기서 좋아졌다는 걸 전제로 얘기하는 거예요. 만약에 봤는데 피부 이런 것들이 아직 좀 단단하고 뭐 빨갛고 이러면요, 찜찜해, 이거 더 있어야 돼 라고 얘기할 거예요. 근데 구축이 왔는데 염증이 있어서 바로 수술하기 힘들다라고 하면은요, 평균적인 걸 얘기를 할게요. 이물질 빼고 염증을 가라앉힙니다. 그리고 한두 달 후에 볼 거예요. 그리고 구축이 된 상태나 이런 거에 따라서 수술 방법을 정할 거예요. 그때 늑연골을 쓸 건지 안 쓸 건지, 보형물을 또 넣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, 이런 거를 이제 한두 달째 보통 상담을 합니다. 그러고 나서 그 이후에 적당한 날짜를 잡자고 하는데, 저는 솔직히 염증이 좀 심했다라고 하면은 이, 삼 개월 정도째쯤부터 할 수는 있다고 말씀드려요. 근데 본인이 마음의 여유가 있고 사정이 허락이 된다면 당연히 조금 더 있으면 좋긴 하고요. 근데 예외가 있어요. 이게 염증은 가라앉았는데 사람마다 체질이 다르고 그게 다르잖아요, 피부라든지 이런 게. 그러니까 흉살이라는 게 점점 딱딱하게 굳는 분들이 있어요. 그래서 그걸 빼고 나면은 피부가 점점 딱딱해져서 이렇게 점점 짧아지는 분들도 있거든요. 그러니까 구축이 원래 와 있는데 빼고 나서 더 진행이 돼요. 왜냐하면 받쳐주고 있던 게 더 없어졌기 때문에. 그럼 전 개인적으로 너무 오래 두지 말자고 합니다. 왜냐하면 구축이라는 게 한번 오면은 시간이 지난다고 다시 풀리는 게 기대하기가 쉽지가 않아요. 그래서 저는 너무 확 짧아지기 전에 염증만 가라앉고 구축이 아직 심해지기 전에 그 중간 단계에서 저는 재수술을 하자고 합니다. 그래서 제거 후에 재수술을 언제부터 가능할까요? 근데 빨리 할 수는 있어요. 근데 빨리 하는 게 굳이 필요하거나 필요하지 않은 리스크를 감당할 필요가 있을까? 또는 어차피 수술이 굉장히 난이도가 높거나 그 교정 기대치가 어려워지는데 너무 서둘러서 손해가 본다라고 하면 당연히 오래 있어야 되겠고, 염증이 있다고 해서 저는 무조건 육 개월 있다고 하자고는 잘 안 합니다. 이건 제 기준이고요. 그리고 보통은 제거 먼저 하고 조금 가라앉아서 한 달째건 두 달째건 상태 본 다음에 그 다음에 보통 그 이후에 날짜 잡는 걸 권하고요. 평균적으로 얘기하면 이, 삼 개월째쯤에도 저는 재수술 하기도 합니다. 구축이 걱정되거나 하면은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성형학개론 조길환 원장이었습니다.